가득 찼던 아이들 다 가져가시고 뭐 신상으로 나온 아이들도 인사시켜드릴 틈이 없이 다 거-, 가져가셔버리니까 제가 빨리 이렇게 찍어놔야지만 소개나 <laughs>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 야심한 밤에 운동 끝나고 네, 땀에 흠뻑 젖은 채로 공방에 나왔습니다. 네. 저희 신상 화분들 보여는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누가 가져가시기 전에 구경은 시켜드려야 될 것 아닙니까? 그래서 네, 최대한 있는 것들이라도 후딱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무셔야 되는데 라이브 보느라 늦어지시겠어요? 침소로 드는 시간이 늦어지시겠어요? 자, 어, 안 그래도 남은 화분들 궁금하셨다고, 그쵸? 오늘 세가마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세가마의 사진을 올리긴 올렸는데 어, 다 올라갔는지도 모르겠고, 어, 저기 손님들이 도매하시는 분들이 저기 두 군데서나 오늘 방문을 예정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되게 급하게 사진도 찍고 <laughs> 밴드에 판매방을 올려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가지고 정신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동영상이고 뭐고 아무것도 못 올렸고 어, 라이브로 오늘 남아있는 아이들이라도 얼른 보여드리려고 켜봤습니다. 오희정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친구들 십 곱하기 십일 센티미터 개당 사만 오천 원씩 하고 있는 친구들이고요. 커플분 요새 인기 너무 좋죠. 네, 세트로 이렇게 한 세트 한 세트씩 이렇게 맞춰서 두시면 얼마나 사랑스럽게요. 정말 인기 짱 커플분입니다. 이 친구들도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자, 있을 때 쟁여가셔야 돼요. 네, 요 친구들, 어, 한두 세트 정도 몽클님도 킵장에 가져가시겠다고 찜을 하셨어요. 쫑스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우리 쫑스님은 밤에 라이브를 키니까 들어오시네요. 낮엔 바쁘신가 봐요. 낮에 라이브 할 때 잘 못 뵀어요. 네, 반갑습니다. 아, 너무 예쁜 커플분 이렇게 나왔습니다. 너무 사랑스럽죠. 오리 밥 주는 애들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 쫑스님 낮에 회사 다니시느라고 그러시구나. 종종 제가 쫑스님을 위해 밤에 라이브를 켜야 되겠는걸요. 왜냐면 진짜 나, 낮에는 참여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일하시는 분들, 그죠? 쫑스님이 쪼꼬송이님 댁 방문 영상 보셨대요. 아, 너무 예뻤죠, 진짜. 근데 안 그래도, 어, 제가 사실 안 그래도 쫑스님 킵장 방문하고 싶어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거든요. <laughs> 여기서 공개적으로 허락을 좀 받아야 되겠는걸요? <laughs> 저희 쫑스님 킵장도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한번 꼭 가고 싶은 곳 중에 한 곳이에요. 네, 쫑스님 저에게 영광을 주신다면 <laughs> 지저분 너저분 하시다. 저희가 가서 정리해드릴게요. <laughs> 지저분 너저분한 거 정리해드리면서 예쁘게, 예, 진열 도와드리는 걸로. 네, 아무튼 진짜 꼭 한 번만 방문의 영광을 주세요. 왜냐면 쫑스님 저희 거 예쁜 거 너무 많이 가지고 계시거든요. 킵장 사진 보면 입이 떡 벌어져요, 정말. 그래서 너무너무 구경을 하고 싶고 그 예쁜 아가들 실물로도 한번 보고 싶고 저희 고객님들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꼭 한번 가고 싶다, 가고 싶다 생각만 했다가 이번에 초코송이님 댁을 시작으로 저희가 투어를 <laughs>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엄청 자주 다니지는 못하겠지만 이제 주기적으로 한 번씩 한 번씩 투어를 갈게요. 저희 고객님들 너무 뵙고 싶어요. 진짜 진-, 얼마나 기가 막히게 예쁘게 해두고 계시는지 모릅니다. 자, 요 밑에 육만 사이즈 친구들이네요. 육만 사이즈. 어, 요렇게만 진열을 해놔도 너무 예뻐요. 네. 자, 이 친구들이 십일 곱하기 십이 센티미터. 네, 폭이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각 화분이고요. 엉겅퀴와 강아지풀은 추가 금액이 오천 원씩 붙습니다. 오천 원이 붙어도 너무 예쁜 엉겅퀴 강아지풀. 몽클 세라믹의 저희 사장님의 시그니처 작품인 거 다들 아시죠? 기가 막힙니다. 저 진짜 자부할 수 있는 게, 아, 뭐 그림 예쁜 화분들은 너무 많아요. 사실 저희 거 말고도 화분 예쁜 집 너무 많지만, 아, 엉겅퀴 강아지풀은 저 진짜 자부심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저희 최고입니다. 네, 제가 현존하는 물건들 중에서는 솔직히 엉겅퀴 강아지풀 제가, 어, 우리 사장님 그림을 따라가는 작품을 본 적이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쫑스님에 비하면 몽, 저기 초코송이님은 놀이터라고. <laughs> 근데 너무 아기자기 예쁜 놀이터잖아요. 저 그런 놀이, 놀이터만 있으면 매일 놀고 싶을 것 같은데 진짜. 저 너무 행복했어요. 초코송이님 댁 다녀와서 집에 와서 막 영상 만들고 하는데 그날 좀 피곤했거든요. 약간 피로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막 영상 만들고 그거 다시 보는데도 너무 재밌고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몽클님이랑 다 퇴근하시고 저 집에서 티비로 그 유튜브 켜가지고 되돌려보면서 너무 재밌다고 같이 돌려보고 막 그랬어요. 행복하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저희 고객님들 한 번씩 진짜 방문을 드려야겠다. 이게 너무 추억이 되기도 하고 너무 즐겁고 또 이제 봐주시는 고객님들도 너무 반응이 좋고 좋아해 주시니까 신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앞으로 투어를 열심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쫑스님 허락해 주시면은 날짜를 한번 잡을게요, 제가. <laughs> 연락을 따로 드리겠습니다, 우리 쫑스님. <laughs> 자, 육만 원짜리 사이즈 아이들 보여드렸고요. 자, 우리 귀요미 가볼까요? 여기 귀요미들이 다 털리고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여러분 보세요. 텅텅 텅텅 비어버린 진열장. 여기가 원래 저희 몽클님이 진열 얼마나 칼각으로 잘 해놓는지 아시죠? 근데 지금 진열할 틈도 없으세요. 바쁘셔가지고. 네, 텅텅 지금 다 가져가시고 골라가시고 이렇게 남았는데 여기를 지-, 이렇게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그림 시, 그릴 시간이 없으셔가지고 <laughs> 지금 정신없이 그림을 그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너저분하게 아이들이 남아있는데 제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좀 본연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그대로 라이브를 켰어요. 예쁘게 정리해서 보여드릴 수도 있지만 뭐 사람이 항상 이렇게 칼각으로 완벽하게 있고 그러진 않잖아요. 이런 모습도 있다는 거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그냥 라이브를 켜봤고요.
네, 남아있는 재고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개당 삼만 원짜리 친구들이에요. 네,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개당 삼만 원. 요 친구 신상이네요. 네, 요 친구 신상으로 나온 거고, 어, 요 친구 원래 있었나요? 저 못 봤던 것 같긴 한데 이거 신상 맞죠? 네, 요 친구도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아이고, 아, 인기 너무 많은 캐릭터예요. 요것도 제가 따라 그려보고 싶은데 저 이 얼굴 라인이 은근히 어렵더라고요. 이게 뭔데 그렇게 어려운지, 이게 예, 예쁘게 라인을 비율을 맞추는 게 약간 쉽지 않은 친구라서 일단 보류하고 있습니다. 네, 언젠가는 제가 갈 거예요. 왜냐면 이 친구 인기가 좋기 때문에 <laughs> 따라 그려야 돼요. 이 친구는 콩분에다가 한 네 개 정도 그려놨는데, 아, 몽클님이 그리신 것만큼 예쁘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네. 자, 아무튼 삼만 원짜리 캐릭터 인기가 너무 좋아요, 요새. 그래서 몇 개 남지를 않았습니다. 캐릭터 화, 화분 요렇게 재고 남아있고요. 네, 코스모스도 뭐 여기저기서 코스모스 엄청나게 가져가셨는데 지금 많이 남지는 않았고요. 어, 여기 사만 오천 원짜리 소녀가 혼자 덜렁 덩그러니 이쪽에 왜 있는 거죠? 그냥 아무 이유가 없나요? <laughs> 아, 어떤 손님이 와서 보고 그냥 올려놓으셨대요. 네. 아, 초코송이님 찜콩 하셨어요. <laughs> 초코송이님이, 아, 요거는 안 하셨었거든, 안 하셨었구나, 그림을. 네, 초코송이님이 찜콩 하셨습니다. 요거 십 곱하기 십일 센티미터 사만 오천 원짜리 화분이에요. 소녀분이고요. 네, 우리 초코송이님께서 소녀분을 굉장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아, 이거 아니고요? 어떤 거 얘기하시는 걸까요? 어, 요 아이 찜콩. 그러면 삼만짜리, 아, 요 친구 말고 삼만짜리 어떤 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요거, 요, 요 아이 말하시는 건가요? 그동안 기존에 없던 그림이어서 그러신가? 요, 요 친구 맞으시죠? 맞을까요? 맞나요? 어디 보자. 네, 맞아요. 네, 요 친구였어요. 아, 삼만짜리 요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친구를 네, 찜콩하셨습니다. 요 친구가 원래 하나인가 더 나왔었는데 지금 불량이어가지고 수정하신다고 아마 내놓으신 것 같아요. 일단 우리 쪼꼬송이님이 요 친구 찜콩을 하셨고요. 네, 하나가 더 줄어버린 몽클 세라믹의 삼만 캐릭터 화분입니다. 네, 슬금 슬금슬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방금 부딪히는 소리 들으셨나요? 네, 굉장히 거칠게 부딪혔는데 멀쩡합니다. 굉장히 튼튼한 몽클 세라믹이에요. 예, 요 정도 부딪히는 걸로 쉽게 깨지지 않아요, 여러분. 굉장히 튼튼합니다. 저희가 얼마나 험하게 아이들을 다루는지 몰라요. <laughs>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저희는 막 엄청 귀, 귀하게 막 애지중지 막 이렇게 하는 시기가 지났습니다. 왜냐면 튼튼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만 오천 원 친구들 아까 살짝 보여드렸죠? 요게 이제 신상 사이즈예요. 십 곱하기 십일 센티미터 거의 정사각에 가까운, 네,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존의 사만 오천 원 사이즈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기존 사만 오천 원 사이즈 십일 곱하기 십 센티미터. 네, 폭이 조금 더 넓고 높이가 살짝 더 낮은 사만 오천 원. 같은 가격인데 사이즈에 아주 미세한 차이가 있습니다. 십일 곱하기 십 센티미터 사만 오천 원 하는 친구들 이렇게 남아있어요. 네. 꽃분도, 꽃분도 섞여 있죠. 네, 꽃분들도 섞여 있고요. 이야 장인정신이 칠공삼 클래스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는 것 같아요. 칠공삼 클래스님. 네, 몽클 수제 화분집입니다. 네. <clears throat> 쪼꼬송이님이 하나씩 하나씩 찜콩에서 공방으로 오신다고 잘 챙겨달래요. <laughs> 쫑스님 방울꽃찜. 방울꽃 요거 보신 건가요? 쫑스님? 요, 요거 두 개? 맞으실까요? 좀 전에 그 스쳐가는 사이에 보셨어요. 우리 쫑스님. <laughs> 방울꽃 칠공삼 클래스 아는 사람입니다. 지인분, 저를 아시는 분이실까요? <laughs> 누구시죠? <laughs> 누구십니까? 저를 아시는 분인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응원을 해주시는 거 굉장히 굉장히 감사합니다. 제가 신상을 보호해드릴게요. 묻지 않겠습니다. <laughs> 자, 사만 오천 원 하고 있는 꽃분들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신상이들도 어디 갔냐? <laughs> 어디 갔어요? 없어. <laughs> 여러분, 신상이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아까 분명히 제가 사진 다 찍어놨단 말이죠? 여기 어디 갔나요? <laughs> 지인입니다. 라이브 틀어져 있어서 신기해서 들어왔습니다. 어, 감사해요. <laughs> 반가워요. 누군지 알면 내가 더 반가워해드릴 텐데 지금 누군지 모르니까 되게 조심스럽네요. <laughs> 네, 굉장히 반가우면서 살짝 조심스럽습니다. 네, 그래도 고마워요. 가-, 관심을 가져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네, 어우, 잘 되는 거 봐. 멋져요. 네, 굉장히 멋있죠. <laughs> 아주 잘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굉장히 바쁘고. 아. <laughs> 네, 잘 되는 거 느껴지시죠? 여기 텅텅 비어버린 <laughs> 진열장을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굉장히 바쁩니다. 사실 저희 지인이시면은 아실 수도 있는데 저희 지인분들이 저를 요새 계속 찾으시는데 제가 굉장히 마음이 조금 부담스러워요. <laughs> 제가 너무 바쁘거든요. 제가 진짜 너무 죄송한데 정말 너무 바빠서 저 숨도 못 쉬, 지금 숨만 쉬고 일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지인분들이, 친구분들도 그렇고 당연히 보고 싶으니까 저를 찾아요. 아라야 밥 먹자, 아라야 뭐하니, 아라야 볼 수 있니. 어, 그래서 제가, 제가 어, 근데 너무 진짜 바쁘다 보니까 아무 데도 못 나가고 아무도 못 만나고 있어서 바쁘다고 얘기를 하는데도 왠지 핑계로 느껴지실까 봐 좀 마음이 굉장히 불편한데 진짜 너무 바쁩니다. 이 시기가 조금 네, 지나갈지 모르겠는데 <laughs> 어, 일단은 제가 마음의 여유가 좀 생겨야 밖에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당분간 이해를 좀 부탁드려요. 저희 지인분들 혹시 이거 보고 계시다면. 어, 핑계가 아닙니다. 정말 너무너무 바빠요. 물건을 저희가 뽑아야 또 고객님들이 드리기 때문에 주문도 막 밀려 있어가지고 아, 근데 할 일은 많아가지고 지금 그림 그릴 시간이 부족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laughs> 쫑스님이야 연애도 하고 해야 하는데. 그러니까요. 저는 연애할 시간이 없어요. 네, 시집을 가고 싶었는데 시집 갈 시간이 없습니다.
잠잘 시간도 없어요.
잠잘 시간이 있어요. 저는 잠은 자요. 왜냐면 저 잠팅이에요.
아우, 잠탱이.
아, 그, 하지만 나름의 합리적인 이유가 있어요. 애기몽클은 잠을 못 자면 굉장히 효율, 효율이 떨어져요. 느려지고 이 창의적인 생각이 안 나오고 엄청 효율성이 떨어져서 손도 느려지고 저는 그런 상태를 그래서 즐기지 않아요. 그래서 무조건 잠은 잘 자고 개운한 상태로 일, 이, 일어나서 일하는 거를 선호합니다. 네, 그래서 잠은 무조건 잘 자는 걸로. <laughs> 자, 친구 만날 시간도 없고 연애할 시간도 없지만 <laughs> 잠자고 일할 시간은 있는 애기 몽클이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이번 생에 연애하기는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어, 몽클림 오랜 팬이죠?
아, 몽클님의 오랜 팬이세요? 몽클님의 지인이신가요? 네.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몽클님의 지인이시거나 몽클님까지 아시는 분이거나, 네, 그러실 수 있습니다.
몽클림 오랜 팬이래.
자, 여기도 엄청 화분이 쌓여있던 곳인데 언제 이렇게 털린 거죠? <laughs> 약간 털린 기분이 왜? <laughs> 네, 털레털레. 네, 하지만 저는 웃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네, 굉장히 웃고 있습니다. 쪼꼬송이님이 다 어디 갔대요? <laughs> 저 모르겠어요. 다 어디 갔는지. 심지어 오늘 분명 여기 있는 거 제가 아침에 와서 세가마 열었는데 분명히 봤는데 그 친구들도 다 없어졌어요. <laughs> 여기 이쁜 소녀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신상 소녀들이 막 나와가지고 제가 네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없어졌어요. 다 가져가서.
뭉쳐놓은 거 보여드릴까?
아, 감춰놓은 게 있으시대요. 감춰놓은 게 왜 있죠? <laughs> 아, 몽클님 얘기는 전에만 들었고 저의 팬이시래요.
아, 아, 아.
아, 너무 감사해요. 애기 몽클의 팬이시래요. 기분이 좋네요. 기분이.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숨겨놓고 계셨어요? <laughs>
내가 가져갈게.
종종 이렇게 숨겨놔 놓고 혼자, 네, 혼자 가지고 계세요.
이거는 불량. 이거는 불량.
이 예뻐서 몽클님이 가져가시려고 숨겨두셨대요. 요거 혹시 찜콩 하시는 분 있으시면 제가 바로 드립니다. <laughs> 네, 애기 몽클은 무조건 저기 판매가 우선이기 때문에 네, 찜콩 하시는 분은 바로 드립니다. 킵장 가져가시기 전에 얘기하셔야 돼요. <laughs> 그리고 이 친구들은 불량이라서 빼두셨대요. 이거 킵장 가져가서 사용하실 건가 봐요. 네, 어디가 불량인지 이렇게 봐서는 저는 모르겠지만 몽클님만 아시는 어떤 불량의 문제가 있겠죠. 네. 자세히 보면 불량이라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마 여러분도 잘 모르실 거예요. 네. 요런 진짜 알 수 없는, 잘 찾을 수 없는 불량인 아이들도 저희가 종종 가지고 있답니다. 요런 것도 따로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저희가 조금 더 저렴하게 드리기도 하죠. 네. 몰라 몰라 모르신대요, 쫑스님. <laughs> 칠공삼 클래스님, 그쵸 그쵸, 애기 몽클님 늘 응원. 네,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원에 힘입어 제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 엄청나게 바쁠 예정이지만 열심히 열심히 돈을 벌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너무 예쁜, 불량이어도 너무 예쁜 소녀들. 요렇게 요 친구들 사만 오천 원짜리 사이즈 십 곱하기 십일 센티미터고요. 네, 요 친구들은 십일 곱하기 십이 센티미터 개당 육만 원씩 하고 있는 소녀분들이에요. 초코송이님은 이미 찜콩에서 하나 가져가셨어요. 예쁜 친구.